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예배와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유명한 변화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의 사건이 있은 후 엿새가 지났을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이름 모를 한 산에 오르셨습니다. 영문을 모르고 따라 나선 이 제자들은 그 산에서 평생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일단 그들이 보았던 충격적인 장면은 예수님의 외형적인 변화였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초월적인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변화되는 장면을 그들 눈으로 목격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들이 말로만 들어왔던, 배워왔던 그들의 조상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의 눈앞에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기적과 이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형태의 경험은 매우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거하는 시공간이 마치 세상과 분리된 것만 같은 그런 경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놀라운 일을 경험한 제자들은 도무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역시 이 변화산의 이야기는 잘 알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이야기가 전하고 있는 진정한 메시지는 잘 모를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변화산 이야기는 오늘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또 변화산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결단을 요청하고 있는가? 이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화산의 이야기는 그 극적인 장치들이 많은 것처럼 깊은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놀라운 장면을 목격한 우리들은 무엇을 기억하며 무엇을 결단해야 하는가? 오늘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하여 그 답을 함께 찾아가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의 특별한 만큼이나 더 특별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은 무엇인가?
여러분, 지난 말씀들을 상기해 보시면 벳새다의 맹인 이야기, 또 가이사랴의 빌립보의 사건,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보는 것과 또 고백하는 것, 그리고 살아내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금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역시 그러한 맥을 함께합니다. 특별히 이 변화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한 고백 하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에 비추어 보면 오늘 기록되어 있는 베드로의 이 말과 행동들이 얼마나 미숙한 것들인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상이 변하고 또 말로만 듣던 모세와 엘리야를 직접 눈으로 보게 되자 베드로는 극도의 흥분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여기가 여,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여러분, 이 말씀 속에 베드로의 미숙함이 보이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을 요청하고 있다는 점에서 베드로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는 바로 엘리야와 또 모세와 예수님을 동일선상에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를 위한 초막, 모세를 위한 초막, 엘리야를 위한 초막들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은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또는 선지자 중 한 명이십니다 라고 대답했던 그 미숙하고 온전치 못한 대답과 똑같은 모습을 베드로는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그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 중에 왜 하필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한 것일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는 모세와 엘리야의 상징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었고 엘리야는 수많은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신 후에 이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을 대표하는 인물들이 바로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구약 전체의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그 중심에는 지금 변화된 예수님이 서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초월적 장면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장면은 구약의 모든 가르침, 더 정확히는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 주어진 구약의 모든 예언이 바로 이곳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초월적으로 변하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 이미 이루어졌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순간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칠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장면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음성으로 지금 하시고자 하는 모든 메시지를 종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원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화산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고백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고백은 마가복음 전체가 요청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씀드려 마가복음의 주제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예수님에게 사용하는 수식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수식어입니다. 여러 구절에서 이 수식어가 등장하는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마가복음 오 장 칠 절 합 상반절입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이렇게 마가복음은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그 음성이 들립니다. 그러자 결국 로마의 백부장이 십자가 사건 앞에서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사탄의 입과 고백을 통해서까지 그 고백이 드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했던 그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인 것입니다.
변화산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해야 할 고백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 그 아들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친히 오셨다. 그리고 그분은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 안에 담겨있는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위대하고 놀라운 고백을 오늘 우리 가슴 깊이 새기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올해의 사순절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은혜와 깨달음이 있는 더 특별한 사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우리에게 필요한 체험은 무엇인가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체험은 무엇인가입니다. 변화산 이야기의 극적인 어, 변화산의 이야기는 극적인 영적 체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시각과 청각을 통해 경험된 특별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이 사건 앞에 두려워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이 몹시 두려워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그러나 그들의 흥분은 단순히 이 두려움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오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고백하는데 그들은 이 특별한 영적인 체험이 주는 황홀감도 느끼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그 산 위에 있었던 세 명의 제자들은 하나님을 직면함으로 느껴지는 두려움과 또 황홀함이 뒤섞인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영적인 체험과 경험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과 경험들을 통하여 우리는 영적인 비밀들을 깨달을 수 있고 또 영적인 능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이후에 산 아래로 내려가 이 영적인 능력으로 살아내야 할 실제적인 싸움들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 이러한 놀라운 경험이, 초월적이고 특별한 경험이 그들에게 꼭 필요했던 것입니다. 영적 권세와 능력과 같은 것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만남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깊이로 흐르는 카이로스의 시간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하신 그 순간, 그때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것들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괴롭지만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보았기에 버티고 견디고 더 나아가서 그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변화산의 이야기는 이러한 영적 체험과 깊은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이 사순절은 지적으로만 우리의 신앙을 살찌울 것이 아니라 특별하고 뜨거운 영적 체험을 사모하시고 또 경험하시는 그런 은혜의 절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만지심을 간구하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할 영적인 체험인 줄로 믿습니다. 매년 찾아오는 사순절이지만 올해의 사순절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뜨겁고 분명한 영적 체험으로 가득한 더 큰 은혜가 있는 은혜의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우리에게 필요한 삶은 무엇인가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삶은 무엇인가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까 전에 베드로의 미숙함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가 예수님에 대한 바른 고백을 여전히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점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그가 그곳에 머무르기를 원하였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바른 고백과 그리고 뜨거운 영적 체험 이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변화산 이야기를 경험한, 변화산의 사건을 경험한 우리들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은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산 아래로 내려가는 일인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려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깨달은 것들을 이웃들과 나누는 일이며, 우리가 받은 능력을 가지고 그 능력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사용하고 나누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그들을 다 데리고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산 위에 초막을 짓는다거나 산 위에 머무르는 것은 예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그 산 아래 도움이 필요로 하는 이들이 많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칠 절 말씀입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일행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귀신 들린 아이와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신 이유는 여전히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손길을 필요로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귀신 들린 세상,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이들, 그리고 뜨거운 영적 체험을 가진 이들이 여전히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소유한 영적인 권세와 능력이 지금 어디에 필요한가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영적 충만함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곳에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받은 영적 충만함은 세상 속에 살아내기 위해 주어진 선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는 은혜가 충만한 곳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은혜가 없는 곳에 필요한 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가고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이 우리들에게 변화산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고백이 있습니까? 그리고 주를 뜨겁게 분명히 만난 영적인 체험과 권세와 능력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이 땅에서 귀신 들린 자에게, 또 중풍병 걸린 자에게, 그리고 슬픔과 눈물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은혜 받은 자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에게 맡겨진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균형 잡힌 신앙이요, 또 신비와 현실이 조화된 가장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의 사순절, 매년 찾아오는 사순절이지만 특별히 그 어느 때보다 나눔과 섬김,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와 놀라운 능력을 세상에 나누어 주는, 세상을 치유케 하는 특별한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변화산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체험이 무엇인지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매년 찾아오는 사순절이지만 이 사순절은 특별히 깊은 영적 체험과 은혜가 있는 더 은혜로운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실천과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깨달은 것들, 그리고 우리의 고백을 가지고 죄 많고 어두움 많은 세상 가운데 나아가 은혜와 능력을 전하는 복된 사명 감당하는 사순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헌금하는 손길들, 드리는 손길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 손길과 마음을 기억하여 주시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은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 쓰여지는 곳에 오병이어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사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빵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온 세상 가운데 전해지는 은혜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